좀 바뀌었나? 이제 좀 티가 나나요? <laughs> 안 그래도 작은 얼굴 더 작아졌네요. 우리 헤어져. 진짜 너란 여자 아주 지긋. 아휴, 아, 먹고 살기 쉽지 않다 진짜. 아, 잠시만. 예, 오늘은 저희가 이제 남자들이 평소에 좀 자주 쓸 수 있고 잘 쓸 수 있는 제품들 중에서도 좀 지속력이 좋다고 소문이 난 제품들을 들고 왔습니다. 제가 실제로 써봐야 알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손 올리면 안 되죠? 네, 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단계별로 차근차근 제가 한 개씩 메이크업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지속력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무슨 짓을 할 겁니다. 예, 영상 뒷부분 보시면 아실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. 좀 바뀌었나? 이제 좀 티가 나나요? <laughs> 이 제품은요, 이 제품은 상당히 묽어요. 하고 나니까 이게 막 찝찝함은 없는 것 같아요. 레벨업 파운데이션 비레디. 생각보다 좋네요, 이거. 처음 써본 쉐딩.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쉐딩할 때가 별로 없어요. 예, 저 쉐딩한 티가 나나요? 나죠? 그죠? 보시면 안 그래도 작은 얼굴 더 작아졌네요. 눈썹은 제가 눈썹이 되게 진해요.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색? 요 정도로 까만색을 샀었는데, 마지막은 이거 립이언, 이거 아니다, 이거 립밤인데요. 이런 립밤을 제일 좋아해요. 예, 립밤을 왜 좋아하냐면 입술은 조금만 포인트를 줘도 금방 티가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포인트를 잘 줄 수 있는 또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립밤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마지막 이제 지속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시죠. 우리 헤어져. 진짜 너란 여자 아주 지긋. 아휴. 얼마면 돼? 돈 때문에 만난 거야?
아, 먹고 살기 쉽지 않다 진짜. 아, 정말. 헤어지자고. 그리고 보시니까 어떠세요? 지속력 괜찮은 것 같죠, 그죠? 이걸로 제가 한번 닦아내 볼게요. 이게 묻어나와야 지속력이 센 거죠, 그죠? 그때는 이렇게 쉐딩하는데 한번 보면, 오, 지속력 괜찮다. 네. 오늘 산 제품들 모두 이제 지속력은 몸소 실험한 결과 다 좋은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. 제가 이제 요새 촬영하는 컨텐츠들이 다 몸으로 때우는 거잖아요, 그죠? 앞으로도 저는 약간 좀 참신하고 저는 몸 쓰는 걸 좋아해요. 예, 오늘도 몸을 쓰긴 썼는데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